자, 지금 보시는 모델은 그랜저 3.5 LPG 가스차 모델이고요. 이게 웬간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 등급인데 휠도 이렇게 또 추가로 또 적용이 되어 있고, 지금 이것도 휠이 또 옵션이 또 새로 생겼죠. 뭐 저는 가격표를 잘 안 봐서 모르겠지만 휠도 이렇게 또 투톤 휠로 바뀌었고 디자인도 바뀌어서 되게 또 이쁘고요. 스포티하고 시트도 보시면은 이제 완전 브라운이 아니고 좀 짙은 브라운이라서 되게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 이제 또 관리하시기도 괜찮고, 요게 또 거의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뭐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현대 스마트 센스도 들어가 있고요. 특히 또 전자제어 서스펜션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시승해 보시면은 말할 필요가 없죠. 그리고 뭐 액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로 들어가 있고 보스 서라운드도 들어가 있고요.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요. 딱 하나 없는 거는 이제 선루프만 딱 빠져서 없습니다. 선루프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차 가격은 거의 5천이고 5천이 조금 안 되죠. 지금 뭐 할부 금리도 뭐 8%대 9%대 나오니까 할부랑 뭐 리스 렌트 쓰시는 것보다 일시불 하시는 게 제일 깔끔하고요. 뭐든지 일시불 하시는 게 제일 저렴합니다. 뒤에도 보시면은 뒷좌석 유리도 이렇게 또 이중 유리로 들어가 있고, 뒤에도 이중이고 앞에도 이중이고요. 요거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굳이 뭐 캘리그래피까지 갈 필요 없이 익스클루시브만으로도 충분하네요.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더 좋고요. 가스통이 밑에 있었네. 몰랐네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랜저.